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2차 미북 정상회담에서 북한은 영변 핵시설을 협상카드로 고수한 것으로 드러났는데 북한은 영변에 핵시설이 없어도 1년에 핵무기 두세 개를 만들 수 있는 역량이 있다고 핵 전문가들이 분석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한 우라늄 농축시설도 북한 도처에 있으며 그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밝혀지지도 않았다고 경고합니다. 박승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2000년대 북한 핵사찰에 여러 차례 참여했었던 올리 하이노넨 전 국제원자력기구 IAEA 사무차장은 미국이 영변 핵시설만을 대가로 제재를 해제하지 않은 것은 잘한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북한의 우라늄 매장량과 우라늄 농축시설의 특성을 고려하면 북한은 영변이 아닌 다른 곳에서도 얼마든지 고농축 우라늄을 생산해 핵무기를 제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Actually, North Korea has very extensive uranium resources. So they have uranium. You don't know how much they are extracting. In public, we don't know where is their uranium hexafluoride production, which is the feed material for enrichment.
하이노넨 전 사무차장은 이어 북한이 비밀 우라늄 농축시설을 곳곳에 숨겨놨을 것이라면서 영변을 폐쇄해도 다른 곳에서 계속 핵을 개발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Particularly when you have selected the technology which North Korea has, which is the gas centrifuge enrichment technology. It uses electricity, not very much. It looks like any other industrial workshop or even a supermarket.
과학국제안보연구소의 데이비드 올브라이트 소장은 북한이 이미 영변이 아닌 다른 곳에서 수소폭탄의 원료인 중수소화 리튬을 생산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따라서 영변을 해체해도 수소폭탄과 연간 두세 개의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역량이 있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One could argue that Yongbyon produces enough plutonium and could be making weapon-grade uranium, assuming they're not going to fuel the light water reactor for, let's say, 2-3 nuclear weapons a year. They could have enough enrichment facilities outside of Yongbyon to make that same number a year.
올브라이트 소장은 미 정보당국도 이미 이 같은 내용을 파악했기 때문에 영변 한 곳과 유엔 안보리 제재를 맞바꾸자는 북한의 요구를 거부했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 비핵화가 영변 폐쇄와 같은 한 번의 조치로 이뤄지는 게 아니라며 전체 핵 목록 신고와 외부 검증 등 국제 기준의 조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하노이에서 열린 2차 미북 정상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이른바 빅딜 제안을 김정은 위원장이 망설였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북한은 트럼프 대통령만 만나면 해결될 것이라는 오판을 했던 것 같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조은정 기자입니다.
Needs a lot of investment.
워싱턴 DC에서 열린 하노이 정상회담 결산 토론회에서 전문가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제안한 이른바 빅딜을 김정은 위원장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핵무기를 포기할 생각이 없었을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Clearly, Kim Jong-un balked at that. Like he's not there yet. And so I think that reinforces this idea that probably there are smaller steps, even if it's status quo plus, that could be negotiated.
앞서 존 볼튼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방송 인터뷰를 통해 하노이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과 생화학 무기 프로그램을 포함해 완전한 비핵화를 이행하면 경제 발전이 주어진다는 이른바 빅딜을 제안했지만 김 위원장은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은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면 모두 해결될 수 있을 것으로 여겼을 수 있지만 그것은 오판으로 드러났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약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구체적인 비핵화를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He might be scared at this time. Kim Jong-un was nervous. He believed that Trump is weak point, but actually Kim Jong-un is weak point, as it turned out.
향후 협상에서 강력한 제재를 계속 유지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Of even if we're in a sort of permanent freeze for freeze, de facto status quo, or if we are in some kind of ongoing negotiating process, continuing the enforcement of those sanctions is going to be really, really important, not just to maintain that leverage, but for U.S. and alliance security assurance as well.
전문가들은 또 북한의 비핵화 의지를 판별할 수 있는 척도 중 하나는 북한이 계속 핵 분열 물질을 추가 생산하는지에도 달려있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아마노 유키야 국제원자력기구 IAEA 사무총장은 북한 영변 핵시설의 우라늄 원심분리기 농축시설에서 활동이 계속되고 있다는 징후들을 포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마노 사무총장은 4일 집행이사회에 제출한 성명을 통해 지난해 12월 이후 영변 5메가와트 원자로의 작동과 재처리 활동을 관측하지는 못했지만 이미 보고된 우라늄 원심분리기 농축시설은 계속 가동 중인 징후가 포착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과 연계된 해커 조직 라자루스가 2차 미북 정상회담이 진행 중이던 지난주까지도 미국, 유럽 기업 등 100여 곳을 대상으로 해킹 공격을 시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미국 사이버 보안업체 맥아피는 3일 자체 웹사이트를 통해 북한과 연계된 것으로 알려진 해커 조직 라자루스가 2017년부터 지난달까지 약 18개월 동안 뉴욕과 휴스턴, 런던, 마드리드, 도쿄, 방콕, 서울 등지의 100곳 넘는 기업에 악성 소프트웨어를 보내는 등의 해킹을 시도했다고 밝혔습니다. 미 하원에서 북한에 억류됐다가 혼수 상태로 송환된 뒤 사망한 오토 웜비어의 사건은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책임이라는 내용의 결의안이 추진됩니다. 하원 외교위원회 톰 말리노스키 민주당 의원은 최근 트위터를 통해 이런 내용의 결의안 추진 계획을 밝히면서 결의안은 민주당과 공화당 양당 의원들이 함께 발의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2차 미북 정상회담 합의 결렬 뒤 기자회견에서 웜비어 사건을 몰랐다는 김정은의 말을 믿는다고 말했으며 이후 논란이 커지자 귀국 후 발언의 취지가 잘못 전달됐다면서 북한의 책임이 있다고 본다고 설명했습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